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갈라디아서 6장 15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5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15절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6장 15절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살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20세기의 지혜자 가운데 한 사람인 톨스토이, 우리가 잘 압니다. 저는 톨스토이가 지혜자이기도 하지만 이 사람은 예언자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가 정통적인 신앙을 온전히 다 가졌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 중심과 그의 작품 안에는 분명히 기독교 신앙이 녹아져 있습니다. 그의 책 가운데 세 가지 질문이라는 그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인생에 대해서 논하고 있고 예언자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언제가 가장 중요한가? 인생에 있어서 누가 가장 중요한가? 인생에 있어서 무슨 일이 가장 중요한가? 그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때는 지금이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나 함께 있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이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그에게 착한 일을 하는 거다. 그리고 얘기했어요. 이 얘기를 가장 이렇게 가만히 묵상해 보면 정말 지혜가 있습니다. 멋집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면 후회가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분명히 듭니다. 명쾌하고 탁월한 지혜입니다. 그런데 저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목회자로 이 질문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답변을 하자면 이렇게 답할 것 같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때는 마지막 영원의 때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냐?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공동체의 사람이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 주님 의지해서 믿음 생활하는 거다. 많은 거 중요해요. 돈도 중요하고 명예도 중요하고 가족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 뭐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영원이 있다라는 걸 바라보면서 그 영원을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 또 내가 수많은 좋은 사람들 만나지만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 그리고 주님과 더불어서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것. 이거 가장 중요하다. 제가 이번에 한국 가가지고 배운 게 교회가 중요하다 하는 거 배우고 왔어요. 언제나 알고 있었죠. 그런데 더 깊이 깨닫게 된 거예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교회는 구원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정도요, 작은 교회가 될 수 있어요. 구원을 목표로 하면. 근데 가정이 구원을 목표로 하지 않으면 다른 거 좋은 거 많이 있고 하하 웃을 수 있고 보람된 거 있어도 나중 마지막 때에 구원 못 받으면 그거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예수님 안 믿어도 행복한 집들 있어요. 행복해 보이는 집들. 근데 마지막에 아이고 구원 못 받았네? 그럼 어째요? 조금 이 땅에서 가진 게 적고 배운 게 적고 좀 힘든 일 하고 그래서 아이고 마음도 무겁고 몸도 힘들고 그래도 주님 계시고 나 구원받았다. 우리 구원받고 간다. 그 사람은요 진짜 행복한 사람이에요. 믿음이 좋아지면요 부러운 게 없어져요. 그거 확실합니다. 팔복의 주인공 최춘선 그 목사님이 하신 말씀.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 가장 행복한 사람이야요. 그 부러움이 언제 없어지는지 아세요? 구원의 감격 속에 놓여지면 없어져요. 구원받은 게 가장 값지다. 그거 알면 부러울 게 없어요. 세상에 있는 거. 아, 구원받았는데 뭘 다른 게 필요해요. 구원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실제입니다. 구원이 왜 중요하냐? 첫 번째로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유일한 위로가 되기 때문에 그러해요.
조엘 오스틴이 긍정의 힘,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잘 된다. 그 원조는 로버트 슐러 박사가 한 얘기예요. 아주 positive thinking, 아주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적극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것도 심리적으로 세상의 어떤 일들에 있어서 부분적으로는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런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절대 긍정, 이것은 어디에서 오느냐? 구원의 확신에서 옵니다. 아이고, 구원받았으면 됐지 뭐. 구원받았으니까 아이, 그것 좀 손해봐도 돼. 무한 긍정이 나오는 거는 구원의 감격 속에 있는 사람만 그게 가능해요. 구원의 감격이 없으면요, 자꾸 텅 빈 마음이 생겨요. 야, 제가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는데 돈 많이 벌었네. 아우, 쟤가 저렇게 잘 됐다고? 야, 저 사람도 일자 무식쟁이였는데 돈 벌어가지고 부러워져요. 구원을 받았으면 아유, 저 사람 저렇게 세상에서 잘 됐구나. 아이고, 잘 됐네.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그거 비교할 수 없는 거 받았는데 그건 뭐 그렇게 충하나. 정말 그렇게 돼요. 구원은 우리에게 절대 긍정을 주고 유일한 위로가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것 가지고 있어도 위로되지 않지만은 구원의 그 깊은 사랑을 알게 되면 모든 게 만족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첫 번째 문항의 질문과 답이 이래요. 살아있을 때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답이 뭐냐면 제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다는 말이 구원받았다는 말이에요. 자식이 아무리 잘해줘도요, 부모님이 아무리 지극정성으로 사랑을 해줘도요, 내 마음속에 위로와 만족을 얻는 것 아니에요. 그 부분적이에요. 언젠가는 또 잊어버려요. 그러나 구원, 이 구원의 감격은 우리로 하여금 텅 빈 마음을 가득 채워줍니다. 그러니까 구원 소유한 일이 가장 중요해요. 오늘 다른 거 목표 삼지 말고 내 인생의 목표, 신앙의 목표는 구원에 있다. 이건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살게 되면 세상에서 조금 손해봐도 하나도 아쉽지 않습니다.
구원받으면 진짜 무한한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와라. 세상 일이 얼마나 수고롭고 무거운 짐입니까? 젊은이들은 젊은이대로, 어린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자기가 진 십자가가 제일 무거워요. 애들 보세요. 공부하려고 그러면 되게 힘들어요. 근데 부모님이 야, 공부하는 게 제일 쉬워 그러잖아요. 그 얘기 하나도 위로도 안 되고 제일 화나잖아요. 아, 나 공부하는 거 힘들어. 정말 살기 싫은데 공부하는 게 제일 쉽다고? 근데 이제 공부 다 졸업 맞고 직장 들어가요. 직장 들어가면 돈 버니까 와 좋다 그래요? 가가지고는 책임, 무한 책임이 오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관계에서 쉽지 않고 pressure를 느끼고, 아, 이거 내가 지금 이거 하자고 지금 여태까지 공부했나? 그리고 또 갈등해요. 아, 사랑해가지고 가정 이루어요. 그러면 너무 좋다. 좋지요. 근데 또 책임져야 돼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해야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어요. 쉽지 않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야, 나 이제 은퇴하고 나면은 이제 소셜 받고는 이제 편하게 살아야 되겠다. 은퇴하시면 어때요? 그거 받고 사시지만은, 그러나 또 무거운 짐들이, 수고함이 또 오게 돼요. 그러면 그 마음속에 참 허무하다, 이런 생각이 훅훅 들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구원받았다. 주님이 영원한 나라로 나를 인도해 주신다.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기쁨과 만족 가운데, 아, 내가 구원으로 가는 길목에서 이 어려움 잠깐 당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제가 목사니까 드리는 말씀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이고 경험해봤고 확실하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으로 증거하는 겁니다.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구원에 있다. 언제나 마음에 새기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구원이 왜 중요하냐? 구원의 길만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은요, 인간이 왜 불행하냐? 죄 때문에 불행하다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길은 죄의 문제, 그걸 해결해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행복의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불행의 치유자예요. 치료하시는 분이에요.
Painkiller가 아니라고요. 그냥 잠깐 그 통증을 없애는 그러한 진통제가 아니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진실로 우리를 행복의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모든 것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가운데서 모든 불행의 요인들이 다 제거된 겁니다. 근데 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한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세상은 하나님의 원리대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사탄의 원리대로 가니까 세상은 좀 다르게 가요. 그런데 그 잘못되고 다른 길에서 믿음의 길로 살다 보니까 갈등이 오게 되고 거기에서 나오는 환난이 있는 거예요. 어려움이 오게 돼 있어요. 믿음 생활하면서 믿음의 길은 쉽다. 주님만 전적으로 의지할 때는 쉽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어려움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주님의 십자가 주님께서 이기셨다 하는 것을 믿고 의지해 나가면 그 이김이 나의 이김이라는 확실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근데 주님 말씀해 주시고 약속해 주셨어요. 제가 정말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말씀 가운데 누가복음 19장 29절로 30절 말씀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서 여러 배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 이걸 좀 쉬운 말로 얘기하면 신앙의 길은 손해보지 않는다. 결코 손해보지 않는다. 신앙의 길대로 가게 되면 주님이 이 땅의 필요들도 채워주시고 장차 영원한 복락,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구원, 이것을 우리에게 반드시 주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길 가면서 손해보고 능동적으로 자발적으로 손해를 선택하고 아주 바보네, 저 손해 볼짓하네, 그런 생각이 들어도 주님 뜻대로 그렇게 가게 되면 현세에서 여러 배를 받고 장차 내세에 영생을 유업으로 받지 못할 자가 없다. 얼마나 값진 말씀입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주시되 특별히 저 하늘의 유업까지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원이 왜 중요하냐? 이 우리의 미래가 구원의 문제에서 최종적인 결정이 나기 때문에 그래요. 맨 끝이 중요하죠. 운동 경기 하는데 농구 같은 경우에 쿼터별로 10분씩 해가지고 40분 동안 해요. 그런데 그 40분 가운데 39분 30초를 지고 있다가 마지막 끝나기 30초에 뒤집어 가지고 하면 뒤집은 팀이 이긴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긴 시간 동안에 어려움도 있고 슬픔도 있고 정말 견딜 수 없는 탄식도 있고, 그래도 그 기간을 잘 통과해 가서 맨 마지막에 너는 구원이라는 결론을 얻게 되면 그 앞에 모든 지고 있던 시간들이 보상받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서 성공하고 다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에 너 예수님의 흔적이 없네. 예수님의 보혈의 표가 없어. 너 주님 안 믿었네. 너 예수님 몰랐구나. 넌 지옥. 이거 맨 마지막에 행복이냐 불행이냐 결론은 예수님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 예수님 잘 믿고 간 것이 이 땅에서도 행복일 뿐만 아니라 장차 올 나라에서 영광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15절에 보면 할례나 무할례나, 이 말이 뭐냐 하면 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는 혼란이 좀 있었어요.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 특별히 유대교에서 개종한 사람들이 자꾸 할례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할례 받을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이 논쟁이 아주 강하게 있었어요. 근데 바울사도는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할례를 받던 안 받던 이거 중요한 문제 아니다. 오직 중요한 것은 새로 지으심을 받은 요것만이 중요하다. 아주 초대 우리 고대에 보면은 변증을 했던 사람 가운데 터툴리아누스라는 분이 있어요. 터툴리안. 이 사람이 이런 얘기했어요. 우리가 진리를 알아야 된다. 근데 진리를 안 후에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거는 요 진리밖에 없다.
오늘 여기 보니까 15절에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요 만자가 중요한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거. 요 만이 중요한 거예요. Only, alone. 요거 한 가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다른 거 중요한 건 물론 있어요. 근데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가장 중요한 거. 그러니까 새로 지음을 받는 거. 요게 중요합니다. 새 존재가 되는 일이 필요합니다. 새 존재는 어떻게 달라지는 거냐? 꼭 기억을 하세요. 구원받은 사람은 많은 것이 바뀌지만은 두 가지가 확실하게 바뀌게 됩니다. 첫 번째는 내 신분이 변합니다. 타락한 이후에는 하나님의 원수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원수예요. 사탄에 속해 있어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으면 그 원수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게 엄청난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성경에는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 그 신학적으로는 adoption, 양자되었다. 이런단 말이에요. 친자나 양자나 감정적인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법적 효력은 똑같아요. 나중에 재산 나눌 때 똑같습니다. 자녀하고. Adoption. 천국을 주님께서 죄인이었던 우리를 친자녀로 삼아주시면서 천국까지 유업으로 주시는 거예요. 신분이 변하는 겁니다. 새 존재 되었다. 나 이제 하나님의 원수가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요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삶의 방식이 바뀌어요. 새 존재가 되면. 새 존재가 되면 율법의 방식을 떠나서 은혜의 방식으로 삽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보면 정상적인 사람은 둘 중에 하나예요. 율법의 방식 아니면 은혜의 방식. 율법의 방식이라는 것은 세상의 가치로 목표를 두고 날마다 열심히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율법의 방식. 오늘 바울의 표현대로 하면 할례받은 그 일들이 중하다. 그러면서 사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은 지치게 돼 있고 나중에 허무하게 돼 있어요. 구원과 하나님의 목표가 아니고 다른 세속적인 성공의 목표이니 거기에서 뭐 좋은 게 나오겠어요? 마지막에 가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 자기 힘대로 열심히 살면 그 열심히 사는 게 좋은 것 같기는 하지만은 자칫 잘못하면은 그 참 문제가 있습니다. 운동을 배우려고 그러면은 코치 선생님이 자세를 처음에 가르쳐줘요. 근데 이거 잘못된 자세야. 악기를 배우려고 그러면 자세를 가르쳐주는데 선생님 보고 너 그 자세가 잘못됐어. 근데 잘못된 자세로 계속 맨날 연습을 해요. 열심히 연습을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게 굳어져 가지고 오히려 더 문제가 돼요. 나중에 못 고쳐요. 이 타이핑할 때도 그러잖아요. 타이핑 자세를 손가락 번호에 맞춰가지고 해야 되는데 안 그러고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요, 어느 순간 이상이 되면요, 속도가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오타가 많이 납니다. 그렇게 안 보고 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알려준 대로, 정식대로 그렇게 가게 되면 빨리 가게 됩니다. 열심히 사는 것 중요하지만 내 힘으로 열심히 살면 큰일 납니다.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은혜의 방식이라는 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만족하고 하나님의 방식대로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목표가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뭐 얼마나 받았냐 안 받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 방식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거 쉽지는 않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것 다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 다 내게 오라. 내가 가볍게 해준다. 그러면 정말 해줘요? 안 해줘요? 그거 각서를 써주세요. 그러지 말고 말씀하셨으니까 해주시겠네. 그냥 믿고 순종하면 돼요. 아, 그렇구나. 맡기고 가자. 맡기고 가면요, 가장 빠르고 가장 쉽고 가장 후회가 없습니다. 가장 후회가 없는 게 아니라 후회가 아예 없어요. 믿고 맡기고 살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새 존재라는 사실을 알고 새 존재답게 살아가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잘 기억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하다는 말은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고 나의 구원자다. 이걸 확실하게 믿고 가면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방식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덤으로 우리가 약할까봐 좀 하나의 보조 장치를 만들어 주셨어요. 지금 얘기하는 거는 보조 장치예요. 하나님만을 잘 목표 두고 예수님만을 주인과 구원자로 여기면서 살 수 있도록 외적인 보조 수단으로 교회를 주신 거예요. 주님 안에서 살아간다 하는 말은 교회 중심으로 산다 하는 말과 틀림이 없습니다. 교회에 와서 그 교회의 수준은 어디에 있느냐? 자꾸 신앙적인 얘기하는지, 자꾸 신앙적인 입장에서 세워주는지 여기 달려있는 거예요. 믿음이 약해진 형제 있으면 기도해주고 자꾸 신앙을 세워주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해 주십니다. 교회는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터전입니다. 그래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교회는 어머니다 이런 얘기했어요. 키프리아누스는 이런 얘기도 했어요. 어머니로서 교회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 교회를 어머니로 여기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할 수 없다 이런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교회 부정하는 일들이 요즘 너무 많아요. 근데 교회 부정하면 결론 어떤 문제 생기느냐? 하나님 온전히 섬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이 보조 장치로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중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간직하십시오. 쉽게 이야기하면 천국이 있다라는 걸 바라보고 이 땅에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교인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분들을 깊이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그 사랑이 우리 교회 안에서 practice가 돼가지고 밖으로 밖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이 좀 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간직하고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살아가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